온타리오 한인 실업인협회가 사상 초유의 법정관리 사태로 칠십일만여 달러를 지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사회를 소집을 해서 새로운 이사회를 구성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같은 사실은 어제 열린 실협 정기 이사회에 제출된 외부 감사 보고서에서 밝혀졌습니다.
십 일 날 오후부터 이사회를
재적 칠십 명 중 위임을 포함해 사십육 명이 참석해 성원된 이사회에서 권혁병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앞으로 화합하는 협회로 다시는 법정관리 사태가 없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 년 십일월 일 년에 들어서는 당시에
오승진 이사장의 이사회 업무 보고와 권 회장의 집행부 업무 보고에 이어 협회 외부 감사인 이방록 회계사가 감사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그러면 협회에 이제 총자산과 capital asset 있는 있잖아요.
이 회계사는 현재 협회의 은행 잔고가 백만여 달러에 이르나 앞으로 지불해야 할 리베이트와 법정관리 비용을 제하면 십만여 달러에 그친다고 설명했습니다.
Investment가 세 가지 총자산에 보면은 cash and short-term investment 첫 번째 라인이 있어요. one million이 조금 넘어요. 그러면은 이제 회원분들이
법정관리 사태에 따른 변호사와 모니터, 지난 사월 선거 비용 등이 칠십일만여 달러에 이르며 추가 변호사 비용 이십삼만 오천 달러를 아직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사월 삼십 일 원래 정기총회장을 비가 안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와 관련해 오 이사장은 법원에 추가 변호사 비용이 과다하다고 조정을 요청했으며 법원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모니터는 법정관리인으로 법원에 파견되는 사람인데, 아, 이 사람이 정사 공금은요, 어, 결제 서류가 올라옵니다.
권 회장은 리베이트 지급이 늦어지고 있는 것은 최근 공급 업체로부터 리베이트를 받았기 때문이라며 연말 전까지 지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집행부가 들어와 총회, 이사회, 각 볼프대
이어 김재현 특별감사위원장의 특감 결과 발표를 놓고 일부 회원들이 회순대로 진행하자고 이의를 제기해 찬반 투표로 우선 진행키로 결론이 났습니다. 김 위원장은 지난해 구월 이십사일 법원의 회장단 권한 정지 결정에 따라 이후 발생한 지출 내역을 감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전에 의거 그 이후에 발생된 부정법을 다룬 점 나와 있고, 전임 회장단 재임 기준 중에 영수증이 없는 지출, 근거가 불분명한 지출, 이중 지출, 과다 지출 등을 중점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이번 감사 대상엔 강철중 전 회장과 김양평 부회장 등 모두 아홉 명이 포함됐으며 김 위원장은 영수증과 사용 내용, 근거가 없는 지출 사례가 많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부적절한 회계집행이라고 저희들이 판단했습니다. 양도 많고 어떤 그 해당자들한테도 어떤 수 발생되지 않도록 저희들이 없는 제도는 만들고 두 대가 이렇게 동그라미가 빨간 동그라미가 쳐져 있습니다.
특히 강 전 회장과 김 부회장이 재임 당시 협회 예산으로 노트북 컴퓨터를 구입한 뒤 협회에서 물러나며 이를 가져가 반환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영수증을 가지고 돈을 받은 내용이 왼쪽입니다. 영수증 한 꼴이 없습니다. 전화번호도 없고 납세번호도 없어요.
김 위원장은 피감 대상자들에게 서면으로 해명을 요구했으나 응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영수증을 두 장을 딱 비교를 해놓고 보면은 조금 이상해요. 그래서 팔백 불 첨가했는 것도 있으니까 모임이라는 부분은
한편 특검 결과는 오는 총회에서 공식 발표될 예정이며 사후 처리 방안을 놓고 진통이 예상됩니다.
부분, 이 왼쪽 부분.
alltv 뉴스 임윤선입니다.
왼쪽 부분 이렇게 보시면 지출 결의서.